사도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이었습니다. 큰 자라는 이름을 뜻을 가진 그런 이름이었습니다. 그가 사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세상을 살았을 때는 그는 히브리 학문과 또 모든 지적인 능력을 갖춘 전도 유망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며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라고 불릴 만큼 골수 유대인이었고 유대 율법주의자였습니다. 그는 당시 대제사장의 공식적인 공문서를 가지고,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허락을 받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옥에 가두는 일을 제일 앞장서서 하게 되면서 온갖 박해와 핍박을 가하는 그런 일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와 신도들과 또 제자들에게 가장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그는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는 그 현장에서 돌멩이를 던지는 사람들의 겉옷을 맡아서 도왔을 정도로 살기 등등한 청년으로 살았던 때가 바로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살았을 때였습니다. 그러다가 다메섹이라고 하는 곳에서도 예수를 믿고 모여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정보를 듣고 이들을 색출하여 옥에 잡아 가두려는 목적을 가지고 대제사장의 허락을 받아 그 길을 가던 중 부활하신 예수님을 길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 사건은 그의 생애를 완전히 뒤바꿔 놓는 그러한 사건이 됩니다. 이제 사울은 이제 완전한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핍박자에서 도리어 예수를 전하는 전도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사울이 변절했다는 그 사실을 알아차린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하든지 변절자 사울을 잡아 죽이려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 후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지도자들을 만나서 자신의 변화된 삶을 증명하고자 했었습니다만 선뜻 그들이 사울을 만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변화되었다 할지라도 그 사실을 믿지 못할 정도로 그의 악행이 모든 사람들에게 깊이 각인되어 있었기 때문에 혹시 저가 속임수로 내가 변화되었다 하고 속이고 또 다른 짓을 하게 될까봐 그게 걱정이 되어서, 그게 염려가 되어서 선뜻 그를 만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위로의 아들이라는 그러한 이름의 뜻을 가진 바나바라는 사람이, 바나바라는 제자가 자원해서 이 청년 사울을 예루살렘 지도자들과 만나게 하고, 또 그는 이 사울이 어떻게 예수를 만나 변화가 되었는지 사울 대신 자기가 그를 변호함으로 이제 사울이 하나님 앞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었다는 사실을 그렇게 증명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바나바와 바울은 언제나 함께하면서 복음의 동역자로 동일한 발자국을 남기게 됩니다. 바나바는 최초의 이방인 중심으로 세워졌던 안디옥 교회를 목회하면서 사울을 직접 데리고 와서 안디옥 교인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게 하면서 그를 복음 전도자로 그렇게 세우게 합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사울과 함께 안디옥 교회에서 최초의 이방 선교사로 안수를 받아 그 둘은 1차 전도 여행을 함께 떠나게 됩니다. 바로 그 시점에서 사울이라는 히브리식 이름에서 바울이라는 헬라식 이름으로 바뀌게 되어 부르게 되었는데, 아마도 이것은 사울이라는 이름을 헬라식 이름인 바울로 부르게 되었던 것은 이방 선교를 위한 바나바의 배려로 그렇게 된 것으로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그 머나먼 선교 여행길을 함께 걸으며 함께 여러 번의 죽을 고비를 넘기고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그 험난했던 전도 여행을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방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세워진 안디옥 교회는 자신들이 파송한 바나바와 바울의 선교 일정 보고를 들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큰 은혜와 새로운 헌신으로 열심히 교회에 모이게 됩니다. 그러던 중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 선생들이 그 안디옥 교인들에게도 똑같이 유대 남자들처럼 할례를 받아야 온전히 구원을 받게 된다는 가르침으로 인하여 안디옥 교회가 큰 혼란에 빠지게 되는데, 여기서도 바나바와 바울은 안디옥 교회를 대표로 해서 예루살렘 공회에 가가지고 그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사도들을 만나 할례 문제에 대한 해결을 짓는 일도 그 둘이 함께 이루게 합니다. 이처럼 바나바와 바울의 동역은 점점 더 힘을 얻게 되었고 그들의 사역의 영향력은 안디옥 교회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가 주목할 정도로 점점 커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던 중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읽으신 본문의 말씀 가운데 36절을 보면은 바나바와 바울은 지난번 함께 전도 여행을 갔던 그 선교 여행지, 그 전도를 했던 그 지역을 다시 이제 방문을 하면서 그때 자신들이 세웠던 교회와 교인들을 돌아보기 위해서 떠나기로 그렇게 작정을 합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예상치도 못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나바와 바울이 처음 전도 여행을 떠날 때 함께 동행했던 바나바의 생진, 바나바의 조카였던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을 또다시 바나바가 데리고 가자고 사도 바울에게 제안을 하게 되었는데, 이 제안을 바울이 정면적으로 거부하게 되면서 두 사람의 사이에 큰 골이, 큰 갈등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사도행전 13장을 통해서 기억하시고 계시겠지만 바나바의 조카였던 이 마가 요한이라는 청년은 바나바와 사울의 수행원으로 처음부터 선교 여행에 동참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밤빌리아라고 하는 그러한 지역에 이르렀을 때 이 마가 요한이라는 청년이 너무 힘들고 어려웠던지 아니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험준 산령의 선교 여행길에 더 이상 함께할 엄두가 나지 않았는지는 몰라도 중간에 포기하고 마가 요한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왜 마가 요한이 끝까지 바나바와 바울을 수행하지 못하게 된 이유는, 정확한 이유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때 마가 요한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그 일에 대해서 바울 자신에게는 아주 커다란 그러한 그 충격이 되었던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 당시에 마가 요한의 그 일이 굉장히 무책임한 일로 그렇게 각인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일로 인해 마가 요한을 다시 또 데리고 가자고 하는 그 바나바의 제안에 대하여 당신의 제안은 절대로 옳지 않다라는 것을 주장하면서 바나바와 의견을 달리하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39절을 보니까 그 둘은 심히 다투게 되었고 결국 그동안 언제나 함께 동역자로서 함께 그 발자국을 남기며 함께 행동했던 그 두 사람이 결국은 헤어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도행전 전체의 말씀 가운데 가장 안타까운 장면이기도 합니다. 사실 바나바 입장에서 보았을 땐 바나바는 언제나 바울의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합니다. 바울과 함께 언제나 늘 사역을 했지만 그 사역을 이끌어 나가는 것은 바나바였습니다. 물론 조카였던 마가 요한이 중간에 돌아간 일로 인해서 바울에게는 개인적으로 미안한 생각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아무리 자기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스승격이었던 바나바의 제안을 이런지야 거절하는 바울의 모습이 왠지 바나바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졌을 거라는 것은 자명했을 겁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그는 그 이름의 뜻대로, 위로자라는 이름의 뜻대로 늘 남을 위로해주고 세워주고 격려해줬던 그 바나바였지만 가장 가깝게 늘 함께 동행해왔던 바울과 그 마가 요한의 일로 인하여 심하게 다투는 일까지 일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은 너무 목적 지향적인 강한 성격의 인물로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의 이 상황을 보더라도 바울이 굉장히 이 선교 여행의 아주 목적을 온전하게 이루기 위해서는 중간에 자꾸만 나약한 사람을 동행하면은 오히려 자신들까지 그 목적을 이루는데 지장이 될까봐 처음부터 바울은 자신들의 사역을 위해서 반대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굉장히 목적지향적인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에 반해 바나바는 비록 마가 요한이 자신의 조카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지금까지 이 바나바가 보여준 성품으로 비춰봤을 때는 바나바는 언제나 품어주고 감싸주고 세워주는 한결같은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바나바는 정말로 목자 같은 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바나바의 그 행적 그리고 바나바의 삶을 보면은 누구든지 바나바와 만나면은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특별히 이 사울이 바울로 되는 결정적인 공헌을 하는 데 있어서 바나바가 빠지면 안 됐을 정도로 바나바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바나바는 진짜로 참된 목회자의 삶이었고 상이었고, 바울은 선교자의 어떤 모습이었다고, 그렇게 표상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바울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 일이 옳지 않아 보여도 그래도 바나바가 누굽니까? 자기 자신을 지금까지 세워주고 지켜주고 언제나 함께 사역했던 스승과도 같은 분의 제안을 그렇게 거절하고, 거절하는 것까지 좋지만 또 싸우기까지 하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야단을 맞았다면 그게 뭐 싸움이 되겠습니까만은 심지어 심하게 다투어 헤어져야만 했던 바울의 모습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좀 지나치다라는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이 사건으로만 본다면 바울의 입장에 대해서 뭐 어떤 분들은 아마 바울이 옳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어떤 분들은 좀 바울이 진짜 지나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마 저 한국의 좀 그 유교적 문화를 배경으로 한 여러분들은 아마 대부분 다 이거 이 객관적인 사실로 놓고 봤을 때 바울이 좀 지나친 것 아닌가. 뭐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 일이 뭐 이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자기를 지금까지 지도해줬던 스승과 싸워서 헤어지기까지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아마 대부분이 갖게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성경은 그렇게 불미스럽게 싸우게 되어 서로 헤어지게 된 바나바와 바울이 헤어지게 된 그 일에 대해서만큼은 누가 옳고 그르다고 말씀하지 않은 채 담담하게 그 다음 구절을 써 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본문 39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은 바나바는 자기 주장대로 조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고향 땅인 구브로라는 섬으로 향하게 되었고, 바울은 실라와 함께 수리아와 길리기아라는 곳으로 다니며 교회를 돌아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각기 자기 주장대로 헤어졌다는 거예요. 완전히 등을 돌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 사도행전 16장서부터는 바나바라는 이름이 단 한 번도 거론되지 않은 채 사도 바울의 2차, 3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이제 사도행전 16장 이후부터는 사도 바울이 이방 선교와 초대교회의 주역으로 등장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늘 바나바와 바울이라는 두 사람의 발자국이 선명하게 함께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16장서부터는 바나바의 발자국은 찾아볼 수 없고 오직 바울의 발자국만 남아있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는 결국 바울의 손을 들어준 것이 아닌가 라고 하는 보편적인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목적 지향적인 사람들의 생각일수록 결국은 바울이 옳았던 거 아닌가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이 둘의 의견에 대하여 누가 옳았고 누가 틀렸다고 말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바나바의 이름이 더 이상 16장 이후부터는 한마디도 거론되지 않았다고 해서 바나바 사역 위에 하나님의 성령이 떠났다고 누가 감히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이 16장서부터는 주인공으로 등장하게 되었다고 해서 성령께서 바울이 바나바보다 훨씬 더 옳은 생각, 옳은 판단을 했다라고 어느 누가 감히 그렇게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성경은 이 둘의 싸움이 발단이 되고 있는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 싸움의 결말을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바울은 마지막 그가 로마의 차디찬 감옥에서 이제 마지막 죽음의 날을 기다리고 있을 때 사랑하는 제자였던 아들이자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서신서를 쓰게 됩니다. 디모데 후서 4장 11절을 보면 디모데에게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야, 네가 나에게 올 때 그 마가 요한을 데리고 함께 오라. 그는 나의 일에 유익한 존재라고 그렇게 디모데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 요한으로 인하여 그동안 늘 함께 사역해왔던, 동역해왔던 스승과 싸움까지 벌이면서 마가 요한 때문에 그 존경했던 스승과 등지는 그러한 일까지 일어나게 되었는데, 나중에 사도 바울이 마지막 죽음을 앞둔 그 임종의 자리에서 디모데에게 마가 요한을 함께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한 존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유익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저는 다음 시간에 마가 요한에 대해서 말씀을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울은 비록 바나바와 심한 싸움으로 인하여 등을 져 각기 제 길로 갔지만 그 이후부터 마음속에 바나바에 대한 미안함과 또 깊은 아픔을 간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상처, 자신의 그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고자 했을 때는 이미 바나바는 만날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만일 바나바가 그때까지 살아있었더라면 따로 바나바에게 직접 서신을 썼거나 아니면 바울의 입에서 바나바의 안부를 언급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바나바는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기에 그때 그 상처의 주인공이 되었던 마가 요한을 다시 만남으로 자신의 아픈 상처를 치유하고자 했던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찾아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본문 이후부터는 결코 바나바의 발자국을 찾아볼 수 없고 오직 바울의 발자국만 남아있는 것 같았지만 바나바의 발자국은 바로 바울 마음속에 그렇게 남겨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가끔씩 우리의 삶의 발자국을 뒤돌아보면서 간혹 내가 살아온 삶의 발자국 속에 내 발자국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모래 위의 발자국이라는 시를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열심히 걸어왔는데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렵고 가장 괴로울 때 그때 걸었던 발자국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내 발자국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따졌답니다. 하나님, 주님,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어렵고 힘들었을 때 왜 내 발자국은 보이지 않았습니까? 왜 내 발자국은 보이지 않고 주님의 발자국만 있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얘야, 그때 네 발자국이 없는 게 아니라 네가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괴로웠을 때 내가 그때 너를 업어줬기 때문에 네 발자국은 보이지 않는 거야 라고 그렇게 말하는 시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바나바와 바울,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사도행전 1장서부터 15장까지의 말씀을 읽으면서 늘 바나바와 바울의 이야기로 사도행전은 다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바나바와 바울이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으로 인해서 다투게 되었고 완전히 등을 돌리게 된 이후에 바나바라는 발자취는 보이지 않습니다. 바나바 역시 그 일로 인하여 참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발자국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바나바의 아픈 마음을 치유해줬고 도저히 걸을 수 없는 바나바의 그 삶의 발자취를 오히려 주님이 직접 얹어서 치지 않아서 바나바를 인도했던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 발자취가 없다고 해서, 내 흔적이 남아있지 않다고 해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발자국이 없는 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러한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발자국을 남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흔적을 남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할 수만 있다면 내 이름이 새겨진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가끔 공원에 같은 데 가면은 어떤 부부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사람을 메모리하면서 기억하면서 자녀들이 자기의 부모님들을 위해서 그 공원에 벤치를 이렇게 세우는 것을 봅니다. 저도 제 이름이 많은 곳은 아니지만 적어도 내가 살았던 그곳에 흔적이 남겨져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내 발자취가 없다고 해서 내 삶의 가치가, 내 삶이, 내 헌신이, 내 기도가 유익이 안 되었다는 뜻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위하여 그렇게 헌신하고 기도했는데